네, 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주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주말이 지나가는데 잘 보내고 계시나요? 제가 오늘은 이제 말씀드릴 종목이 그 하이트진로입니다. 뭐 하이트진로는 아시겠지만 이제 하이트 맥주 그리고 뭐 진로 소주, 그러니까 이제 주류 업체입니다. 뭐 주류를 이제 생산하고 유통하는 기업인데, 이제 이 종목을 말씀드린 이유가 그 이제 하이트진로가 그 이제 하반기에도 어떻게 보면 실적 전망이 좀 좋은 편이고, 지금 테라라는 그 맥주가 작년부터 엄청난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. 뭐 테라 플러스 이제 참이슬 해가지고 테슬라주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니까 말 다 한 거죠. 뭐 이 맛이 청정라거다. 뭐 지겹게 CF가 나오다 보니까 이 광고 카피도 외워버렸습니다. 뭐 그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에서 뭐 대표적인 맥주가 돼버리고 있고, 과거 좀 몇 년 전만 해도 카스가 솔직히 뭐 그 하이트 맥주보다 이제 압도적인 좀 우위를 보였던 것 같은, 식당 가면 항상 이제 사람들이 카스 맥주를 마신다면 카스를 시키지 뭐 하이트를 굳이 먹는 걸 못 봤거든요. 근데 요즘은 막 식당 가면 다 초록색, 다 테라, 거의 테라나 뭐 카스 이 정도로 뭐 시장 점유율이 생각보다 높아졌고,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그 시장에 좀 판도가 바뀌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어떻게 보면 경쟁 업체에 비해서 신제품이 이제 엄청난 인기를 누리다 보니까 오히려 그냥 아니요 팀킬까지 하는 상황이죠. 그 테라가 나오기 전에 필라이트라고 코끼리 이제 그 뭐 발포주라고 하나요? 그 약간 좀 가격이 좀 싸게 나온 게 있는데, 그게 필라이트가 초창기에 이제 좀 반짝 인기를 끌다가 테라 나오고부터는 필라이트도 안 팔리더라고요. 실제로 보면은 이제 필라이트라든가 뭐 그 같은 계열 이제 맥주 제품들이 좀 그 매출 그러니까 판매량이 좀 감소한 게 실제로 나타나고 있거든요. 테라로 거의 이제 뭐 하이트 맥주, 그러니까 이 하이트 진로 기업에서 테라 맥주 판매량이나 뭐 진로 is back 이런 뭐 그런 주류들이 지금 대세가 되면서 지금 주가에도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. 우선 하이트진로 지금 뭐 일봉상 봐도 지금 8월 18일 이후에 흑삼면 패턴 나왔죠. 이쯤에서 네, 그리고 이제 200일선 근처로 지금 접근하는 모습인데, 뭐 원래 이 종목을 제가 뭐 몇 년 전부터 봤는데 하루에 뭐 50원, 100원 이 정도 <laughs> 움직이던 종목일 만큼 좀 변동성이 좀 적은 종목입니다. 그래서 변동성이 나타나는 이유가 거의 뭐 외국인 기관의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고요. 이슈라고 해봤자, 아니 하이트 뭐 맥주랑 소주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. 뭐 그냥 뭐 신제품 나올 때 뭐 그 정도? 뭐 그렇게 뭐 변동성이 크지는 않은 종목이고, 어떻게 보면 이런 종목들 지금 체크해 나가면서 주말이지만, 지금 일요일이고 주말이지만 이런 종목들도 뭐 체크해 나가면서 다음 주에 <clears throat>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뭐 자영업이 문 닫는다, 뭐 음식점이 안 한다 이래서 뭐 이런 주류의 매출이 감소할 거라고 예상하실 수도 있는데, 생각보다 뭐 1인 가구의 그 위력이 장난이 아닙니다. 시장에서 1인 가구 제품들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게 그 시장성이 있기 때문이거든요. 1인 가구가 지금 엄청나게 증가했고, 그리고 1인 가구로 인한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기업들이 뭐 다른 뭐 식품 기업들 보면은 뭐 1인용 뭐 제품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하이트진로도 지금 그 원래는 이제 자영업이나 이제 그런 음식점 이런 데 납품을 하다가, 근데 막 그게 이게 마케팅 비용이 들어가잖아요. 뭐 납품을 하기 위해서 뭐 인력도 써야 되고 CF도 계속 이제 때려야 되니까. 근데 이제 이외로 그 1인 가구는 마케팅이 솔직히 뭐 CF 그 정도? 아니면 뭐 그렇게 막 1인 가구를 대상으로 마케팅을 하진 않잖아요. 뭐 1인 가구 전용 뭐 맥주가 나온 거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똑같은 제품이 이제 마트에서 팔릴 뿐인데 1인 가구로 인한 매출이 이제 눈에 보일 정도로 그게 증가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를 이제 하게 되는 시기가 오더라도 뭐 이런 주류, 식품 뭐 주류 이쪽은 오히려 막 그냥 평소랑 다름없는 어떤 뭐 실적을 내거나 뭐 그렇게 크게 다른 산업의 섹터에 비해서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우선 주말에도 이렇게 제가 리서치 해가지고 정보 전달드리고 있고요. 뭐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